렉이 걸렸습니다. 저는 한글땅인데요. 닉네임이 한글장이 지금 하고 있어요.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. 한글장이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한글장 버튼 프로, 한글 프로필은 레드키로 돼 있어요. 레드키 보면 레드키 돼 있고, 제 프로필을 보면 제 걸로 돼 있죠. 왜 이거? 시청도 못해, 시청도 못해, 이거. 시청도 못하는데 이거? 아, 나랑 이렇게 하면 되나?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가보겠습니다. 렉 걸렸어요. 이렇게 하면 되나? 아, 잠깐만. 아, 왜 내가 이렇게 했지? 아, 상당히 구렙이네요. 저보다 일단 높아요, 저보다. 안 하는 줄? 안 하는 줄? 한순간 안 하는 줄? 한순간 안 하는 줄? 한순간 안 하는 줄? 알았지만 하고요. 니가 너너너너 나 니나 너 너나니 니나 너너너너 니나 너네니나나너 니마 너너너너 너나 너나나나나나나나 니나 너너너 니나 나나. 잠깐만, 이거 어떻게, 잠깐만. 어야야야야, 많이 안 돼, 때렸다. 그렇지만 그렇지만 아주 안정적이게 인페르노 타워를 따. 끝. 아주 안정적이게 아, 약간, 오. 화살 빗나감. 화살, 화살까지 썼어. 근데 내가 약간 더 불리해. 내가 약간, 약간 조금 더 불리해. 이거 아프거든, 근데? 아! 맞았다. <laughs> 이걸 맞, 이걸 맞다니. 이걸 맞다니. 이걸 맞다이. 인간 미개하다. 아, 인간 미, 아, 늘걸. 아, 어, 어. 자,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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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 미개하다. 인간 미개하다. 인간 미개하다. 하. 짜. 진짜로 인간은 미개합니다. 이건 사실이에요, 근데. 이겼고요. 뭐, 그분! 왜 이때까지 하고 있지? 이상하네. 십 분까지 하고 있어. 십 분까지. 진짜로 이건, 이건 진짜 주작 아닙니다. 이건 진짜 주작 아니에요. 진짜 저 아레나 플레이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진짜로 됐고요. 꼭 보면 레디키는 아, 아무거든요. 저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 근데 자동으로 돌아가요. 한글장이자 프로필 레드큐 나와 있어요.
제 프로필은 이거거든요. 원래는. 원래는 이거예요, 원래는. 왜 이러지? 버그, 버그, 버그. 이거 진, 진심 버그. 관전도 안 돼. 완전히 똑같이 눌러가지고. 음, 혹시 내가 다른 사람이랑 경기를 펼, 펼친다면? 어떻게 될까? 일, 이. 레디키랑, 레디키는 없는 거예요, 그러면. 레디키는 과연 어디로 갔을까요? 이건 어떻게 갔을까요? 그리고 제 프로필은 왜 레디키로 돼 있을까요? 버그입니다, 버그. 이런 버그가 있, 있는 건 약간 좀 아, 안타까운데요. 슈퍼셀 당장 일해라. 슈퍼셀 일해라. 버그 고쳐라. 십이 분이나 일하고 있다 얘네들. 근데 둘 다 없어요. 근데 저도 지금 여기 있고 하, 하지도 않고 있고 레디키도 안 하고 있거든요 지금. 계속 간다면 원래 무승부로 끝나야 되거든요 이게. 무승부로 끝나야 돼요 이거는 솔직히. 윤감. 있는, 있는 사람은 군대랑 저밖에 없어요. 근데 레드키 과연.